그 예체능 쪽으로도 다재다능하고 또 섬세하고 또 글 쪽이라든지 사교라든지 이 외교를 하든지 그 이제 외교라고 그러면 다른 사람과 하고 어떤 소통 관계 교류하는 거, 또 외국하고도 마찬가지고 그런 능력이 이 갑진생이 그 을사일주라서 이제 잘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안 좋게 말하면 교활할 정도로 잘해요. 가능한 이제 사주상 이분들의 인품이 어떻게 어떤 가정사가 어땠든 얼마를 가졌건 잘났건 못났건 떠나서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표가 그래도 운세상, 운사주상 조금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스님.
안녕하세요, 설룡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대통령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됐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선생님이 이제 예언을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후보 5명을 가지고 왔거든요.
아, 네.
첫 번째 후보는 이제 대구시장이시죠.
네. 네.
홍준표 후보님이신데 이 후보는 운기가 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이분은 34살 때부터 44, 54, 63세까지 그래도 따뜻한 때를 만났네요.
음,
계수 또 해수 해서 물이 사주에 지금 시주는 몰라도 연월 일까지 봐도 이제 물이 많은 사주인데, 그들이 추울 때 34살 때부터 불운을 만나서 따뜻한 여름을 만나서 그동안에 많이 성장을 해왔습니다.
네네. 네네.
지금까지.
네네.
근데 이제 64살 때부터 좀 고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병진대운 만나서
네네.
대내적으로 또 남들한테 말하기 어려운, 일일이 얘기할 수 없는 어떤 어려움 일들이 생겨서 혼자 고심하는 구간이 그 올해까지예요. 내년까지, 올해까지.
네네.
내년에 이제 운이 바뀌긴 하지만 아직까지 올해 운으로 봐서는 그렇고 을해일주인데 또 올해하고 이제 그 계사년 계해월 을해일 그래서 또 올해하고 이제 충을 맞고 앉은 자리도 불편하고 지금 대운도 그렇고 세운도 그렇고 그래서 어떻게 큰 집 지키는 큰 어떤 뭘 만들기는 대업을 이루기는 조금 올해까지 힘이 붙일 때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후보로는 오세훈 후보님인데요.
네. 네.
서울시장이시거든요.
네.
이분은 좀 운기가 어떨까요?
그 이분은 그 한 살에 운이 바뀌어요.
음,
30일, 40일, 50일하고 60일 한데 61세 들어오면서부터 지금 65세인데 그러면 4년, 5년 전서부터 백호대운을 들어오면서
네네.
문서적으로 서류적으로 뭐 이런 쪽으로 그 원하지 않는 일들이 문서가 내가 하는 내 이름 들어가는 사인 들어가는 어떤 일들이 지금 굉장히 그 언밸런스하고 좀 안 좋을 때거든요.
네네.
그 제복은 있고 그러지만 말씀도 잘하고 이제 자자유가 있어서 이제 화려하고 멋져 보이기도 하고 화끈할 것도 같은데 운이 그렇게 이제 따라주지를 못해요. 70세까지는 아무래도 고전을 하는 구간. 그래서 어떻게 이제 내 컨디션이 좋아야 올림픽을 나가든 또 전국체전을 하든 내 기량을 다할 수가 있는데 문서 때문에 자유롭지 못하고 또 올해가 70대까지는 어떻게 날개가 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그래요?
예, 날개가 펴져야 비상을 할 텐데 붉은 닭 날라는데 정밀 날라는데 아직 좀 닭이 울기는 닭이 이 날개를 펴고 비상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네네. 이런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후보로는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입니다.
네. 그 이준석 후보는 되게 말씀도 잘하시고 또 어떤 기획도 기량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고집도 세고 착하고 또 이제 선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이제 둥지가 좀 불안하고 기사일주인데
네네. 네네.
대운을 만나기를 또 지금 병자 대운부터 저기 그 28세부터 좋았어요.
네네.
28세부터 높이 오를 수 있고 비상할 수 있을 만큼 힘껏 날아올랐는데 18세부터도 괜찮았고 28세부터도 좋았는데 38세부터는 뱀이 이게 웅크리고 가만히 있다가 어디서 돌이 날라오든지 몽둥이가 날라오면은 혼비백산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쵸.
그래서 둥지를 틀고 어디 정당이든지 어떤 그 뭐라 그럴까, 보금자리를 지키지 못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정당을 지키지 못하고 자기 있는 당이 좀 불안할 때 30, 47세까지, 7세까지가 좀 불안하고, 또 이제 48세부터 57세까지.
네네.
근데 58세 때 가면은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 자리를, 완고한 자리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57세까지는 좀 힘든 때라 대운을 좀 잘못 만났네요.
네네.
사주는 좋은데 글재주도 있고 말재주도 있고 사람도 착하고 고집도 있고 통도 크고 그런데 지금 운때를 잘못 만난 것 같아서 아직은 좀 힘든 싸움일 것 같고요.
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후보로는 국민의힘의 안철수 후보.
이분은 고집도 세고 또 지혜도 있고 영리하고 어떤 자기는 안 한다 안 한다 하면서도 지금 저기 정치 쪽에 뛰어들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쵸? 뛰어들었죠.
뛰어들어서 어떤 걸 잡아보려고 잡아보려고 그러는데 그 이민 이민 을미 그러는데 목왕은 사주라 비겁이 나무가 이제 쉽게들 이제 못 알아들으시니까 자기 고집이 세고 또 너무 후벼파고 또 그래서 이제 목이 많기 때문에 지금 시주는 모르지만 지금 일주까지 볼 때 목이 약해서 돈이 분탈되고 재물이 분탈되고 그러는데 이런 저기 동료들하고 어떤 그냥 그 라이벌들하고의 어떤 전쟁이랄까, 거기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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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재물이, 남자는 재물이 그 자존심이기도 하고 어떤 기반이기도 한데 기반이 많이 흔들리고 또
음,
지금 또 띠로는 원진된 대운이고 일진으로는 재변이 많은, 그러니까 63세 때부터 어떤 재난이 원하지 않는 어떤 그런 것, 또 어떤 수옥살이라든지 그런 것도 되기도 하고, 그래서
네네. 네네.
지금 대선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마음은 편치 못할 것이고 안 나올 수도 없고 나오자니 그렇고 지금 어정쩡하지만 지금 어깨를 쫙 펴지 못하고 엉거주춤한 상태에서 지금 싸우는 형태인데 지금 이분도 73세나 가면 그럴까 아직은 그 문제가 많네요.
네. 네네.
72세 때까지는 73세 되기 전까지는 본의 아니게 또 스스로가 어떤 재난을 많이 만들어내는 구간이에요.
음, 네네. 네. 아, 네.
잘못하면 그 관제도 또 그 감옥 아니 창살 없는 감옥을 사는 때고, 그래서 굉장히 불안할 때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전부 다 네 분이 지금 그 모든 시기가 좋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이제 23, 33, 43 때까지 잘 왔는데 53, 63, 73, 83, 4, 5세 때까지 을목 그 여린 나무가 화초 같은 나무가 돌밭을 걸으니까 금밭을 걸으니까 뿌리를 내리지 못하죠.
네네. 음, 아,
그때까지는 어느 정당이고 어느 곳이고 자기가 자기 둥지라고 틀었어도 뿌리를 내릴 수가 없어서 그 부평초라기보다 어떤 발붙일 때가 좀 어려울 때, 지금 그러니까 53세부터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63, 73세 때까지는 그래도 가망가망 부드럽게 유혹에 가야 자기가 어떤 정치 인생도 이어갈 수가 있고 생존할 수가 있는데 대선까지는 조금 무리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후보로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는 운기가 좀 어떨까요?
큰일 났네. 앞에 전부 다 안 좋다고 안 좋다고 했는데 이제 이 대표까지 안 좋다고 그러면은 누가 된대. 근데 이제 그 대선 후보와 이제 다섯 분이라고 봤을 때, 근데 이제 사람은 사주팔자를 타고 나서도 그 차가 가야 되는 길이, 주어진 길이 내 차에 맞느냐, 그 성능에 맞느냐, 때가 맞느냐가 이제 더 중요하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쵸.
그 예체능 쪽으로도 다재다능하고 또 섬세하고 또 글 쪽이라든지 사교라든지 이 외교를 하든지, 그 이제 외교라고 그러면 다른 사람과 하고 어떤 소통 관계 교류하는 거, 또 외국하고도 마찬가지고 그런 능력이 이 갑진생이 그 을사일주라서 이제 잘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안 좋게 말하면 교활할 정도로 잘해요.
네네.
능수능란해요. 그리고 이제 청사라서 어떤 그 기상이라든지 안 좋게 말하면 독종이지만 누구같이 물러 터져서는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그쵸, 그쵸.
예. 내 걸 지키지도 못하고 내 자리 또 지키지도 못하고 내 역할도 못하고 누구의 눈치나 보고 뒤에서 꼭두각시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나라가 이만큼 엉망이 됐어요.
음,
네, 그래서 이분은 꼭두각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그 을사일주, 그 을목일주인데, 예, 어려서는 많은 각축전이 있었죠.
네네.
그러니까 그 갑목, 을목, 또 진중의 을목, 그런데 예, 15세부터 목대운을 걸어오면서 그러니까 나무끼리 거기서 물도 또 빨아들여야 되고 땅도 천신해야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먹고 사는데 좀 힘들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네. 음, 네네.
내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아니면 밥벌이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각축전을 벌이고 그 이제 심하면 아귀다툼까지 일어날 정도로 아주 그 눈에다 불을 쓰고 살아야 될 구간인데 45세부터는 55세, 65세, 74세까지는 지금 따뜻한 때 나무가 성장하기 좋고 모광 왕했던 그 목기운을지라도 이제 설기가 되고 숨통을 틔고 활발하게 자라고 꽃도 피우고 이제 65세 넘어서부터는 이제 열매 맺는 쪽으로 75, 85 그렇게 말년이 그렇게 갈 것 같아서 이제 점수 차이는 몇 점 안 나지만 그래도 단 몇 점이라도 될 확률이 있다면 가능한 이제 사주상 이분들의 인품이 어떻게 어떤 가정사가 어땠든 얼마를 가졌건 잘났건 못났건 떠나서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이 대표가 그래도 운세상, 운사주상 조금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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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 더 유능한 분들이 이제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PD님이 주석에 이제 미션을 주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각각의 운세들이 사주팔자 모양이 그렇고 어디다 둥지를 틀었건 간에 각각의 대표들의 운로나 운세나 무게를 달아봤을 때는
네네. 그쵸, 그쵸. 네.
그래도 이 대표가 사주가 그 중에서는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많이 낫다 그러면 또 뭐라고 할 것이고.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가 5명의 후보를 좀 알아봤고요.
네.
이렇게 예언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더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자기 사주라든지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점사로 운기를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